여러분, 미국 윌슨 대통령이 민족 자결주의를 주장했습니다.
각 민족은 자신의 정치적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고 다른 민족의 간섭을 받을 수 없다.
맞습니다. 이에 힘입어 일본에서 이팔 독립선언문을 낭독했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이 무슨 소용이 있겠소.
또다시 대량 학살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순 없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삼월 일일 우리는 세계를 주목시켜 우리 민족의 독립의지를 보여줘야 합니다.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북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모두 함께 싸우자. 누가 나와 함께하나. 저 너머 장벽 지나서 오래 누릴 세상. 자, 우리와 싸우자. 자유가 기다린다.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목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너의 생명 바쳐서 깃발 세워 전진하라. 살아도 죽어서도 앞을 향해 전진하라.
저 순교의 피로써 조국을 물들이라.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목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여러분 주목하시오. 삼 일 독립선언문을 낭독하겠소.
우리는 이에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
이로써 세계 만국에 알리어 인류평등의 큰 도의를 분명히 하는 바이며,
이로써 자손 만대에 깨우쳐 일러 민족의 독자적 생존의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려 가지게 하는 바이다.
우리 조선 청년들은 독립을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오.
모든 조선 청년 독립단은 우리 이천만 조선민족을 대표하여 정의와 자유의 승리를 얻은 세계 국민 앞에 독립을 선언한다!
독립을 선언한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